안녕하세요, 유진의 대백과입니다. 오늘은 75336 인퀴지터 수송선 리뷰입니다. 특히 후반부가 호평을 많이 받았던 드라마 오비완 케노비 인퀴지터 일행이 타고 다녔던 셔틀이죠. 기체의 이름은 Scythe, 자루가 긴 낫을 의미합니다. 보통 우주선 모델 이름이 있고 특정 우주선의 별칭이 따로 있는데 아직 모델명이 정해지지 않아 Scythe로만 불립니다. 그랜드 인퀴지터입니다. 케노비에 등장하기 이전 이미 레벨즈 시리즈의 시즌1에서 메인 빌런으로 등장했죠. 가슴팍에 인퀴지토리우스의 로고가 새겨진 갑주를 입고 있네요. 뒤에는 이들이 극중에서 그러듯 광선검을 탈부착할 수 있는 클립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형제입니다. 배우의 연기는 훌륭했으나 분장이 매우 아쉬웠던 인물이죠. 역시 레벨즈에서 먼저 나왔던 캐릭터고 레고로도 정말 잘 표현되어 나왔습니다. 다른 인퀴지터들과 달리 팔이 회색이고 역시 갑주의 등 부분에는 클립이 달려 있습니다. 세 번째 자매 리바입니다. 케노비 사냥에 혈안이 되어 있던 메인 빌런이자 꽤나 인상적인 캐릭터였는데요. 미니 피겨로는 특유의 헤어스타일과 분위기가 잘 드러납니다. 극중에서와 마찬가지로 검정색 망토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비완 케노비입니다. 스타워즈를 조금이라도 보신 분이라면 누구나 아시겠지만 아나킨의 스승이자 오비완 스스로 주인공 중 한 명입니다. 오비완 케노비에서 베이더와의 결투를 정말 황홀하리만큼 멋지게 보여줬죠. 클론 전쟁 시기 오비완 미니피겨만 보다가 이렇게 과도기적인 모습을 레고로도 만나볼 수 있게 되어 정말 반가운데요. 낡은 쇼를 두르고 안에는 하늘색 옷을 입었습니다. 머리는 투페이스로 나왔습니다. 기체로 넘어가 봅시다. 실제로도 날개가 그리 길지 않아 비율이 잘 맞고 그래서인지 상당히 멋집니다. 전면부의 입체감도 잘 살아있는데요. 마치 종이 모형을 보는 것 같은 칼각이 훌륭합니다. 이렇게 문의 위치도 동일하게 열립니다. 위쪽은 따지자면 3단으로 열리는 셈인데요. 조종석 한 번, 등 쪽 한 번, 그리고 선미 한 번 이렇게 열립니다. 양 옆으로도 이렇게 개폐가 가능하고요. 내부 공간은 미니피겨가 충분히 서 있을 수 있는 높이고요. 조종석 한 자리, 그리고 뒤에 두 자리, 스티커로 된 기계장치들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간단하지만 정확히 동일한 모양으로 잘 표현했습니다. 장갑의 질감 표현을 스티커로 한 건 아쉽지만 이런 부분의 특징을 제대로 살려준 건 또 칭찬할 만한 포인트네요. 다른 기체들과는 달리 또 스프링 슈터를 이렇게 대놓고 부착해놨는데요. 덕분에 마음에 안 들면 뭐 그냥 떼어버릴 수 있어서 좋긴 합니다. 이렇게 발사 아주 잘 되고요. 날개 끝에는 레이저 포가 각 1문 탑재되어 있습니다. 날개 가동 범위는 딱 비행 모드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더 아래로 향하지 않고 고정되게 해줘서 깔끔하고 좋습니다. 역시나 착륙장치도 있어서 바닥에 안정적으로 놓아둘 수도 있습니다. 총평입니다. 요즘 미니피겨 품질은 두말할 것도 없죠. 최고입니다. 한 번에 3명의 인퀴지터를 얻을 수 있다는 구성은 정말 합리적이고요. 다만 타투인 시찰에 이렇게 세 인물만 참여해서 그런지 네 번째 자매가 함께 발매되지 않은 것은 아쉽습니다. 그리고 뭔가 날렵해 보이면서도 둔해 보이는 본래 기체의 그 느낌이 잘 살아서 좋습니다. 이런 훌륭한 제품들이 앞으로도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품에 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시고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